공격. 이거 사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주 지역은 사수가 될 것 같고. 오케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와조 요새에 또 왔다고? 여기 뭐가 뭐 와조 요새란 게 있나 보네. 이건가? 아, 여기네요. 와조. 와조라는 게 뭐야? 공격. 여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성벽 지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화차. 아, 여기. 자, 개방지형 깊숙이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엔 공격. 화차 어디 갔어? 기마병. 아, 화차 여기네. 화차로 공격해주고요. 기마병이 얘를 뺏고 공격합니다. 국고. 국고보다도 지금은 너는 마국간. 일단 유닛이 어느 정도 쌓였기 때문에 생산력 더 빨리, 나중에 더 빨리 생산하기 위한 발판부터 먼저 마련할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건강이 왔어? 이 친구는 열로 와. 너는 여기서 이거 건설하고 화차 가까이 가줍니다. 기사로 업그레이드. 나이스야. 기사 업그레이드. 자, 거북선 공격. <clears throat> 이 거북선도 일로와. 아니다, 여기, 여길 지키는 게 낫겠네요. 공격, 공격. 그 다음에 농장 짓던 거 마저 짓고 다음 턴 넘어가겠습니다. 어떻게든 살아. 살아! 살아남아! 오케이, 공격. 오케이. 목포가 생각보다 <laughs> 오래 버텨주고 있어서 재밌네. 거북선 한 칸 여기서 나이스 기다려주고 공격. 화차가 되게 세네요 진짜. 일로 갑시다. 기사 이 친구는 한 칸 와서 회복하고 농장 공격 공격. 근데 이거 잠깐만. <clears throat> 이걸 중국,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중국이 근데 저 서울을 먹게 하면 안 되잖아요. 여기도 뭐가 있네. 중국이 서울을 먹게 하면 안 되잖아.
다음 턴 농장 짓고. 거의 이 정도면 지금 삼팔선인데? <laughs> 이 정도면 삼팔선이에요. 아, 제거됐어. 이런. 공격하고요. 그냥 봐 넘어가 줄 수가 없다. 얘도 회복해. 계속 껄떡거려 그냥. 신경 쓰이게. 자, 평양에서는 이제 기사. 좋아, 일단 후퇴를 했죠? 이 정도면 이제 <clears throat> 압도를 했단 얘기니까. 대포 삼 단 노선 공격. 이 친구는 일로 와줍니다. 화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로와. 생산. 여기는 콜로세움. 이제 행복도 조절도 좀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겨서 여기다 대기. 화차 여기서 대기. 얘도 여기서 대기하고요. 이쪽 지방 개발하고, 화차 이 친구는 한 칸 더 가도 되겠네요. 어허. 공격, 공격, 공격. 아, 이게 목포가 <laughs> 생각보다 진짜 오래 버틴다. 저것 때문에 그나마 시선이 좀 분산되는 것 같아요. 아, 화차로 공격 먹었고, 화차로 일로와. 기사, 기마병 일로 오니라. 일단 거북선은 이 동해 한번 돌아보고요. 여기서 대기. 강릉한테 저기 얻어맞는다. 공격. <clears throat> 여기서는 거북선. 이제 배를 좀 여기서 계속 뽑아줄게요. 배를 계속 뽑아주도록 하고. 오케이. 이 친구는 이제 내려와. 여기서 하자 이제. 아, 좋은데요? 정책, 정책 채택 가능. 오케이. 경험치 상승. 이제 이걸로 여기 쏘고 빠세 빠세. 아, 목포는 이제 갔네요. 저 정도면 목포 갔어요. 목포는 갔고, 그 다음에 곡창, 곡창 하나 지어주고요.
공격. 행동력, 행동력 늘리는 게 좋지. 그 다음에 여기서 대기. 여기서 일로와. 화차. 어, 그 다음엔 요거. 화차 여기서 대기하고 회복, 회복하고 있지? 이 친구도 대기하겠습니다. 됐고. 자, 이제 천천히. 벌써 이십오 턴 사분의 일 지나가, 지나간 것 같고요. 점수가 몇 점인지 볼 수 있나? 이천육백. 아유야, 점수는 <laughs> 못 이기고 있다. 게릴라 유닛 잘 버텼어. 야, 머스킷병까지. 자, 공격. 공격. 싸워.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줄여. 한 놈이라도 더 줄이고. 국고, 국고보단 조폐국. 서울 어, 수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총알바지에 공격. 아, 여기 주둔하고 있는 거구나. 내려와. 자, 이제 서울을 다시 수복하죠. 내려와서 수복 공격까지. 아, 나이스야. 기병이 이렇게 가까이 갑니다. 이 기마병은 일로 오고 기사까지. 어, 좋다. 공격. 거북선은 지키도록 하고 이 친구는 여기까지 내려와. 거북선 하나 더. 나이스. 이제 여기 해상도는 저희가 점령을 해야 돼요. 어, 실제로 역사에서 임진왜란이 그나마 우리나라를 지켜낼 수 있었던 거는 이순신 장군, 그러니까 해군이 상대의 보급선, 수송선 이거를 다 막아버렸기 때문에 이 안에서의 말려 죽여서 일본이 져, 졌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로 한번 공격. 기병 가까이 와서 회복하고요. 해상을 장악하도록 해야 됩니다. 공격. 공격. 화차 하나 일로 옵니다. 일로 배로 와. 자, 거북선 슬슬 내려가고요. 기병 대기. 너가 이길 수 있지 않냐? 아! 강 죽어버리네. <laughs> 강 죽어버리네. 이상하다. <clears throat> 공격. 싸워. 나이스야. 어? 근데 왜 목포 안 먹고 가냐 쟤네?
여기다가 농장 짓고. 오케이. 대기. 음, 여기 있어. 오케이. 해상 유닛 공격해주고 목포로 공격. 여기까지 옵니다. 그 다음엔 올라가. 야, 의병이 여기까지 살아남는 건 진짜 대단한 거죠. 안 죽고. 대기. 거북선 하나는 여기서 대기할게요. 공격해주고요. 자, 서울 수복합시다. 오케이, 장군 나이스. 장군 일로 오시게. 대기합니다. 아직은 아니고. 공격. 어, 누구야? 파이크병 회복해. 해주에서는 콜로세움 지어주고요. 이거는 근데 안 없어지는 건가? 콜로세움, 아, 아직 안 지어져서 그렇구나. <clears throat> 히메지성 중국이 지었네. 도시공격 시 전투력 증가. 자, 서울 수복했습니다. 아, 아, 했습니다. 아닌가요? 수복! 나이스야. 야, 감격스럽다 진짜. 하나하나. 이 친구는 올라와서 회복하고. 없애. 좋습니다. 야, 목포도 아직 안 끝났어. 이길 수 있겠는데. 이건 뭐야? 캐러벨? 의미 없죠? 자, 생산 선택. 여기는 은행 말고, 아, 회복으로 바뀌었어요. 이러면 성장이 다시 높아지겠죠? 그 다음엔 기사. 기사 좋구요. 와조 요새에 상륙했대요. 또 여기. 자, 이쪽 빠져주고요. 야, <laughs> 목포가 끝까지. 아, 좋아 좋아. 목포가 끝까지 잘해주고 있고요. 이 친구는 대기하고. 화차 어딨어? 도시공격 보너스 좀 회복해주고요. 화차는 한 걸음 더 나아갈게요. 여기서 광산, 광산, 여기 농장. 파이크병 회복합니다. 어, 이 친구도 회복을 하고요. 올라와서 대기하고. 화차가 그 전에 기사. 기사가 화차는 일로 내려와서 강릉을 노리도록 하고, 이 친구들은 일로 와서 전주, 대구는 나중에. 일단 여기 성벽을 일단 쌓고 잠시 대기할게요. 여기는 이게 왜 이렇게 뭐야, 성장을 빨리빨리 못하냐? 작업자. 자, 공격합니다. 의병 가자. 의병 무섭다니까. 이 친구도 일로 내려올게요. 거북선 두 개는 이 도시를 지키고 두 개는 내려올게요. 목포를 지켰네. 어떡해? <laughs> 목포를 지켰네. 음, 이 둘이 가야 되니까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얘도 대기. 아니면 거북선 공격. 아, 이렇게 해도 되네. 그럼 거북선이 공격은 좀 받겠지만 당분간만. 좋아요, 좋아. 이러면 좋아. 이 친구들도 내려와 주고요. 다음 턴. 야, 돈도 많으면서 좀 도와주러 왔네. 어, 고맙네. 근데 야만인들한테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두들 맞고 있냐? 자, 거북선 공격. 역시 거북선. 우린 거북선. 다른 배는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똥통. 커지는 이 동공, 느껴지는 고통. 우린 독종, 너흰 보통. <laughs> 자, 가까이 갑니다. 얘는 총알바지로 가고요. 일단 대기, 대기. 여기는 대기하고, 기병이 일로 공격. <clears throat> 파이크병도 회복 다 했으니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여기선 광산. 자, 궁병이 앞으로 가고요. 이 친구도 이제 슬슬 앞으로 가고, 화차도 일로 갑니다. 얘도 일로고요. 대기. 얘가 갈 데가 없네. 일단 한 턴 넘겨. 야, 좋다. 전세가 역전됐어요. 이 정도면 거의 뭐. 야, 그냥 게임인데도 이렇게 기분이 좋냐? 아, 대기하고. 게임인데도 진짜 나라를 지킨 것 같고, 막 이 시나리오가 괜찮네. 신의 한 수네요, 이거를 만든 건.
싸워. 죽니? <laughs> 맥없이 죽어버리네. 자, 대기합니다. 거북선 내려와주고, 일로와. 덤벼. 회복하고요. 여기는 이걸로 바꿔. 대기하고. 자, 강릉, 전주, 대구 남았습니다. 거북선으로 동해까지 어느 정도 장악을 했고, 빨리 수복하자. 자, 일로와. 거북선. 우린 거북선. 아니, 강릉은 무난할 것 같은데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이 친구는 좀 이쪽으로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거북선 와조 요새에 도착한다 그러죠? 그럼 저 와조 요새에다가 거북선을 다 때리 박읍시다. 이 친구는 마국간 해주고, 아, 얘가 아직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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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거북선 가까이 갑니다. 이제 여기랬지? 요새. 어? 여기가 아마 울뚫목 근처가 아닌가. 그 명량 자비를 구걸하, 구걸하러, 아니 왜 말이 안 나와. 자비를 구걸하러 왔냐고? 할 소리니 너 그게? 자, 화차로 조져줍시다. 아, 넌, 넌, 넌 잠깐 기다리고 일로와. 자, 화차 개방지형 공격. 와우 와우. 여기선 화차 공격. 여기서 대기합니다. 와조 요새 데리고 와봐. 대기. 그 다음은 어디 어딨니? 또 할만한 데가 다 필요 없고. 장검사? 아니야. 국고? 아니야. 국고 괜찮을라나? <laughs> 국고? 오, 갑자기 땡기는데? 기마병? 아니야. 국고해. 돈 준대잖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야만인이 또 올라올라 그래? 이제 저 야만인을 막을 수 있는 화차 하나만 지을게요. 이 야만인이 자꾸 오네. 오케이, 강릉 수복 했습니다.
자, 화차 멈추지 않죠? 대기합니다. 캐러벨. 캐러벨 갖고 뭐. 자, 이 친구는 일로 와서 회복을 좀 하고요. 공격합시다. 해봐 어디. 여기는 이제 기념비. 기념비? 기념비를 왜 해 여기서? 기념비가 아니라 곡창. 빨리 성장을 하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여기 와서 대기하고, 줘봐, 이렇게 올 줄 알았어. 빠져. 쪽으로 와서 잠깐 한 턴만, 한 턴만 기다리자. 자, 거북선 또 갑니다. 이제 이 친구는 일로 와서 짓도록 하고요. 잠깐 여기 도로부터 빠개 여기. 그 다음에 아, 들이대줍니다. 거의 수복 다 했는데? 이 정도면? 일본은 찍을 못 쓰는데? 일본은 나라까지 한번 쓸어버리고 싶은데 아주. 나가사키? 아주 짬뽕으로 만들어버려야지 아주. 자, 대구 수복하러 가죠. 기병 일로와. 야, 지상 유닛 공격 보너스 일로와. 여기서 막아줘. 자, 지상 유닛 보너스 받아주고요. 다 필요 없고 이제 여기 오는 배들 <clears throat> 배들을 그냥 다 쓸어버려야 돼요. 공격. 자, 이제 여기는 어느 정도 했으니까 해줘. 해줘 말고 일로와. 그 다음엔 함흥도 거의 다 뭐 해놨는데 뭐. 함흥 말고 예, 내려오세요. 이제 다, 다 내려와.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하던 거 마저 하던 거 다 해놓고 왔구나. <laughs> 대단하네. 그 다음에 오케이. 일단 도로 빠개 여기. 이거 너무 낭비야. 그렇지. 누가 왔네 방금. 게릴라 유닛. 야, 의병 개꿀이구요. 좋다. 기회가 왔다. 기회가 왔다. 공격. 나이스. 기회가 왔다. 일로와. 다 빠개. 나이스. 와줘 요새고 뭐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 거북선. 다른 배는 통통. 화차, 오케이. 화차 하나 나오면 일로 가줄게요. 이 친구 화차는 일로 가지고. 어, 좋네. 이 정도면 무난하네요. 와조 요새 상륙했다고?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일로와. 공격. 공격. 여기서 대기해주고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자, 화차 가까이 가지고요. 일로와. 거북선. 공격. 화차로 였다가 공격하고. 비지엠도 아주 웅장한 게 아주 마음에 들어. 이쪽으로 내려와. 여기서 간단하게 회복해주고 기사 회복합니다. 완승해주고요. 서울은 물레방앗간. 함흥은 많이 컸네. 얘도 이제 어, 작업장 작업장을 해주겠습니다. 이건 누구야? 만주? 너 우리를 공격하려는 애 아니냐? 자, 다음 턴. 누구야? 기술자! 공격해주고요. 대기해. 뭔데 자꾸 얘가 당하니? 누구한테 당하는 거야? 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니야. 어? 근접 공격 못해? 오케이. 그 다음엔 요거는 영향력이 안 미칠 것 같은데? 일단 기다리고 대구 공격합니다. 이 친구 여기 공격하고요. 공격합니다. 아주 좋소. 기병 기다리고 여기서 광산. 요거는 서울로 가줍시다. 자, 다음 턴 봐봅시다. 어떻게 될지. 어...